안녕하세요. 라이프스타일 닥터 정라레입니다. 요즘 딸기가 한창인데요. 여러분 딸기 좋아하시나요? 저는 정말 완전 좋아하는데 오늘은 딸기에 대한 저의 애정을 조금 담아서 여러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딸기의 놀라운 반전 매력과 효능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꼭 보세요. 여기 보이시죠? 딸기도 품종이 제법 여럿인데요. 이쪽이 설향이고요. 그리고 이쪽이 장희입니다. 얼핏 보면 비슷한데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. 이 설향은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고, 그리고 장희는 조금 길쭉하고 또 모양이 좀 납작해요. 그리고 비교해서 맛보는 재미도 제법 쏠쏠합니다. 이 설향은요, 새콤달콤하면서 조직이 치밀해요. 맛을 좀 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진짜. 자, 장희도 한번 맛볼게요. 장희는 맛이 달라. 나는 새콤달콤하기보다는 좀 달콤달콤하면서, 그리고 식감은 설향보다는 약간 물컹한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12월 말부터는 이 딸기 황제라고 하는 죽향이 나오는데요. 각자 다 개인 취향이 있는 거니까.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설향을 좋아합니다. 얘는요, 진짜 아까도 제가 웃었지만 이 새콤한 맛하고요, 달콤한 맛이 거의 한 5대5로 이렇게 비율을 이루면서 그 아주 팽팽한 긴장감을 주고, 씹었을 때도 굉장히 질감이 단단하면서 약간 쫄깃한 느낌? 그래서 딱 먹었을 때 아, 진짜 딸기답다 이런 느낌을 줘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3월까지 다양한 종류의 딸기를 맛보는 소소한 즐거움을 느껴보셨으면 하고요. 자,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딸기 효능으로 들어가 볼게요. 과일은 대부분 달고 또 특히나 요즘 과일은 더 달기 때문에 먹으면서 혈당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가족력에 당뇨가 있거나 이미 당뇨이신 분들은 아마 신경이 더 쓰이실 거예요. 그런데 이에 관한 한 비교적 안전한 과일이 바로 딸기입니다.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 오르는지 그 속도를 수치화한 값을 gi지수 혹은 당지수라고 하는데, 평상시에 흔히 먹는 과일들의 당지수를 비교해서 제가 표로 정리해 보았어요.
자, 한번 보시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당지수가 올라가는 건데 가장 왼쪽에 사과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딸기, 그리고 오렌지, 포도, 키위, 블루베리, 바나나, 망고, 파인애플, 수박 순으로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런데 음식마다 한 번에 먹는 이 섭취량이 다르기 때문에 일회 섭취량을 기준으로 이 혈당 반응을 비교한 값이 또 있어요. 바로 GL지수 또는 당부하지수라고 하는데요. 정말 놀랍게도요, 이 과일 중에서 GL지수가 가장 낮은 과일이 여러분 바로 딸기입니다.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어 하는지 아시겠죠? 딸기는 GI지수가 41로 비교적 낮고요. 또 GL지수가 1이기 때문에 당지수 그리고 당부하지수가 모두 낮아요. 그래서 과일 중에서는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리는 어떤 느림의 미학을 가지고 있는 이 매력적인 과일이 바로 딸기입니다. 딸기가 가진 또 다른 반전 매력은요, 바로 숙취해소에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연말 몸이 많은 12월이나 또 평상시에 음주 후에도 이 딸기를 즐겨하면 좋은데요. 한의학적으로는 해주지갈, 그러니까 술독을 풀고 갈증을 멈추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 음주 후유증을 다스리는 데는 아주 좋은 천연 해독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홍언니와 함께 근육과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더불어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이, 우리가 운동을 해서 산소를 태우면은요, 그만큼 우리 몸에서 노폐물로 활성산소가 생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활성산소가 바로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운동만 열심히 하고 또 뒷단에서 생기는 이 활성산소를 잘 정리해주지 않으면은요, 피부에 주름이 자글자글해지면서 얼굴이 늙어 보이는 정말 원치 않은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. 딸기는요, 비타민C도 풍부하고 또 항산화 성분도 풍부한데요. 무엇보다도 엘라그산이 풍부하다는 게 최대 장점이에요. 이 아이가 콜라겐을 파괴하는 나쁜 효소는 억제하고 또 운동 후에 달아오른 열로 인한 피부 염증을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딸기는 운동 후에 먹으면 참 좋은 과일입니다. 자, 그렇다고 여러분 딸기로 배를 채우시면 안 되고요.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일일 딸기 섭취량을 8개에서 10개 정도로 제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